아, 이뻐. 아이, 귀여워. 기다리는 거야? 다 주세요 해봐. 주세요 하고 앉는 거야? 우와, 착해라. 줘볼까, 그러면? 조명. 잠깐만. 으짜. 어디가? <laughs> 너 먼저 먹을 거야. 너 제일 먹보대장. 그지? 응? 먹보. 올 건가 보다. 자, 요거. 누가 먼저 먹을 거야, 이거? 자, 가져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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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응, 먹어. 먹고 싶어? 아이고, 언니가 손이. 자, 아이고, 놀랬어. 빨리 가져가. 어미도 빨리 달라고? 잘 먹는 거 봐. 아이고, 이뻐라, 아이고, 이뻐라. 맛있어? 아이, 털털해. 제일 먹보. 야, 먹보. 너 남자애지? 응? 남자애겠지? 아이, 귀여워. 어미야. 또 왔다. 새끼 하나 더 왔다. 왔다. 제일 노랑이 하나는 안 보인다. 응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먹어. 아니야, 어디가? 괜찮아? 자, 응?
자, 이제 어미 하나 먹자. 엄마 하나 먹자. 옳지. 에에. 에에. 또 뺏겼어. 또 뺏겼어. 야야야, 이 돼지. 먹보돼지. 어어어. 돼지. 궁뎅이 돼지인 거 좀 봐. 자. 가져가. 아이고, 무서워. 으, 자자. 와, 무섭다, 야, 너. 가져가. 많이 먹어. 애기들한테 그만 뺏기고. 많이 먹어. 너 많이 먹어.